네, 안녕하세요. 성우 정유미입니다. 안녕! 구독자 10,000명 달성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나한테 축하하는 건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희 채널을 사랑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즐겁고 유익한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즐겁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Q&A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친구들한테 목소리 바꿔가면서 장난치는 걸 좋아했었어요. 뭔가 변조해서 재밌게 연기해서 장난쳤을 때 친구들이 속을 때 쾌감을 느꼈답니다. 뭐 이런 거 할 수 있는 게 없나 알아보니까 성우라는 직업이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아카데미를 다니게 되었고 또 친구들이랑 동호회 활동 하다 보니까 어느덧 이렇게 성우가 되어 있네요. 감사합니다. 다 덕분이에요. 나름 심혈을 기울여서 전문가 성우적인 느낌 나는 더빙하는 사진 올린 건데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대머리라뇨. 대머리라뇨! 저도 다 모르겠고 사랑해요! 우선 방송사별로, 아니 이게 수입사, 배급사별로 약간 권한이 다른 경우가 있어요. 성우 캐스팅에 대한. 그래서 저를 캐스팅하지 않는 외주 업체에서는 또 그쪽에서 캐스팅하신 성우분들로 극장판 같은 경우는 제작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Hi, nice to meet you.
조선말 쓰라고 이
곡예사.
그대로 래퍼들의 반대편을 바라봐도 래퍼들의 배포 그 100% 개뻥 모두 개버려 마치 템포로.
이 곡예사를 정크 PD님께서 커버해보는 게 어떻겠냐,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말씀을 하셨고 들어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농담 아니다.
굉장히 빠른 랩인데 엄청 실력이 있는 분이시더라고요. 제가 과연 할 수 있을까요?
시기단 래퍼들의 반대편 바라보던 래퍼들의 배포금 100% 개뻥 모두 개뽀로 마치 템프로 됐어 보인 각본자인 대본 텐션으로 플레이하지 제대로 난 이 게임에서 어크로베 내 랩들은 전부 다 감으로 해돈 벌어먹지 못해 나를 바라보는 래퍼들은 말아두고 진짜 개좋대 아우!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 난 말없이 고이 보내 드리오리다. 요즘 사이버펑크 2077에서 한 4시간 정도 플레이 하시다 보면 나오기 시작합니다. 키아누 리브스의 전 여자친구인데요. 건강하고 멋있는 여성. 아니 이게 누구야? 조니 워커보이? 저도 조만간 사이버펑크를 플레이 해볼 예정입니다. 이 10,000명의 구독자분들 당연히 사랑하는 이름, 닉네임 만들어야겠죠? 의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너무 많은데 나루토의 히나타, 나루토! 너에게 닿기를이라는 애니메이션에서 야노라고 내가 다 도와줄게 연기하던 것도 마음에 들었던 것 같고 굉장히 애니메이션도 재밌어서 딱히 하고 있진 않고요. 이게 좀 안 좋다, 컨디션이 안 좋다 싶으면 바로 이비인후과행. 완전 이만큼 사랑합니다. 자연스러운 연기, 용기 내서 떨지 말고 아 이거 아니래도 난 목소리 좋고 성우다 이런 느낌으로 자신감을 갖고 오디션을 보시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매운 떡볶이, 고기, 갈비, 소곱창, 게장, 갑각류, 해산물 엄청 좋아합니다. 이런 소통하는 방송 플랫폼을 너무 좋아했어요. 핸드폰에 있는 영상을 막 올리다 보니까 편집을 너무 못하겠는 거예요.
아무나 그렇게 할 수 있는 줄 아냐?
좀 전문적인 피디님과 함께 제대로 다양한 컨텐츠로 유튜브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저의 아름다움은 이 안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더빙할 때는 캐릭터를 살리는 걸 굉장히 신경 씁니다. 자연스럽게 최대한 제가 또 전공이 노래기도 하고 애니메이션 주제가라던가 삽입곡을 부를 때 굉장히 쾌감이 있어요. 왜냐면 다 만들어진 작품을 봤을 때 굉장히 귀여운 저의 캐릭터가 아니면 괴팍한 저의 캐릭터가 우가우가 노래를 하고 있는 걸 보면 되게 뿌듯하거든요. 맨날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을 아끼지 않고 소리를 질러대다 보니 가끔 목이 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당연하죠. 코로나 잠잠해지면 제가 정재현 오빠, 조현정 성우 다 불러서, 김소은 성우 다 불러서 한번 만남의 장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흔쾌히 응해주시지 않을까요? <laughs> 저도 사랑합니다. 공채 준비할 때 우선 저는 단문 연기를 굉장히 열심히 했던 것 같고요. 떨지 않기 위해서 마인드 컨트롤도 많이 했던 것 같고, 3차 면접 때 저에게 뭔가 관심이 없으신 느낌이었어요. 떨려서 그랬을 수도 있고 한데 어쨌든 내가 빨리 저에게 질문을 주셔서 제 능력과 역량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막 엄청 아둥바둥 하면서 개인기를 준비해갔습니다. 1인 10역으로 뷰티 앤 더 비스트의 벨이라는 노래를 준비해갔고요. 가장 낮은 톤은 세주아니가 아! 다이애나가 어! 일라오이가 어! 자분의 열일을 응원합니다.
Thank you.
강아지 조련 소리로 가능합니다. 소통, 개소리 내는 거, 목소리 변조해서 저기 실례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굉장히 많이 잘 속여요. 이런 스펙인가? 뭐죠? <laughs> 청불 영화는 굳이 더빙을 안 해도 모니터? <laughs> 더빙을 한 경우에 모니터를 하죠. 볼 수 있는 여건이 된다면 저는 어떤 작품이든 보고 싶어요. 저 떡볶이 좋아하고요. 사또밥 좋아하고요. 밀키한 거 좋아해요. 생크림 케이크, 초콜릿도 좋아하고 고기, 갈비, 소곱창, 게장, 갑각류. 카즈야야, 어디 가는 거야? <laughs> 산골짜기에 다람쥐, 아기 다람쥐, 돌돌이 같이 통통한 캐릭터나 바보 같고 하지만 굉장히 떳떳하게 자기 애를 발산하는 그런 캐릭터들을 좋아합니다. 나는 나를 진짜 사랑한다! <laughs> 에렌 페스트 역설에 의거하면 정지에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어지럽겠죠? Q&A 올린 거 후회 안 합니다.
Q&A 연고 후회하십니까?
후회합니다.
왜요?
좋아하는 국내 래퍼, 제가 랩 알못입니다. 잘 몰랐었어요. 그냥 듣는 걸 좋아했을 뿐이지. 피디님께서 이 랩과 관련된 힙합 쪽 일을 하시다 보니까 하나, 한 곡, 두 곡, 세 곡 하면서 점점 뭔가 늘어가는 느낌도 들고 랩에 관심이 이제 많아질 예정이고요. 좋아하는 국내 래퍼는 우선 제가 많이 커버한 머쉬베놈님 노래를 너무 많이 들었기 때문에 좋아하고요. 빠밤빰빠람 빠밤빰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Q&A에 답변 드렸습니다. 두서없이 정신없이 말씀드려서 답변이 됐을라나 모르겠는데요. 구독자 여러분들, 조만간 만들 애칭 요분들이 있기에 이런 거 싫죠, 피디님? 많이 많이 앞으로도 사랑해 주실 거죠? <laughs> 네! 그럼 오늘의 Q&A를 마치고 또 조만간 라방이나 Q&A 등 다양한 소통 방송으로 또 만나봬요.